카러플인데 이번 시즌 정말 미쳤습니다. 시즌 36을 맞아 드디어 코리아 테마가 업데이트 됐는데요. 제가 지금 광화문을 지나 경복궁, 북촌 한옥마을부터 청계천, 남산터널을 지나 고속도로를 타고 톨게이트까지 지나고 있는데 이게 실제 서울이 아니라 지금 접속하면 바로 달려볼 수 있는 신규 트랙 코리아 다이나믹 서울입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라 12월 25일엔 코리아 부산의 밤, 1월 9일엔 코리아 천년의 경주가 나올 예정이라는데요. 코리아 테마라고 홍길동 캐릭터까지 나왔고 이후에는 산군 카트, 그리고 무궁화 요정 플라잉 펫까지 출시 예정입니다. 이것만 해도 이번 업데이트 정말 대박인데 넥슨이 정말 작정을 했는지 이번 시즌 하이라이트 카트가 무려 파라곤입니다. 이번 파라곤은 기존 디자인 컨셉을 지키면서도 굉장히 세련되게 나왔고 카트 크기도 정말 작은데 아무래도 파라곤 특유의 디자인이 있기 때문에 한국적인 요소를 넣기는 어려워 이걸 컬러로 해냅니다. 아무튼간 국뽕에 카트뽕까지 가득 채워서 신규 트랙 달려보겠습니다. 역시나 명차답게 드립감도 호불호 없고 밸런스가 정말 좋은데요. 제가 2시간 동안 스트라이크 파라곤이랑 디펜더 파라곤을 번갈아 타봤는데 스트라이크 파라곤은 부드럽고 묵직한 느낌이라 안정적인 주행을 추구하는 유저들이 좋아할 것 같고 디펜더 파라곤은 반응이 빠르고 직관적이라 빠릿한 카트를 좋아하는 분들이 선호할 것 같았습니다. 워낙 호불호가 없기로 유명한 카트이다 보니까 건전지 모아서 가끔 카트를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도 이번이 좋은 기회일 것 같네요. 더군다나 지금까지는 선보인 적 없었던 접속만으로도 건전지를 지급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제 채널 댓글을 보면 카러플을 새로 시작하거나 복귀할 타이밍을 못 잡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던데 고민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바로 접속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바로 신규 복귀 유저 이벤트 때문인데요. 일단 신규 유저는 접속하는 것만으로 우주비행사 티이라를 비롯해 으라차, 아이스 불도저, 솔리드 체이서를 지급해드리고 레벨업의 미션 완료 시 각종 코스튬과 시크릿 키, 행운의 별보석 등의 다양한 아이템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복귀 유저의 경우 접속 보상으로 레드선 박스터와 첫판 보상으로 허스키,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랑을 받았던 플라잉 펫인 흰눈 사이두까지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넥슨에서 정말 신경을 많이 쓴 만큼 제가 설명드린 게 너무 많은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카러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다오와 배지가 새겨진 코리아 테마 키링과 구글 플레이 기프트 카드 1만원권을 얻을 수 있는 이벤트를 진행 중이거든요. 이 정도면 얼마 전 출산한 제 와이프도 카러플 복귀할 각인데 그랬다가는 파라곤 하나 더 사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비밀로 하기로 하고 시즌 36 랭킹전에서 만나자고요. 오늘 영상 요약.
오빠, 카러플 이번 시즌 대박이라더.
안돼!